오늘의 말씀은 스가랴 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앞서 이스라엘 백성은 포로 생활이 끝난 후에도 여전히 금식해야 하는지 질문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성 가운데 함께 계시던 예전처럼 예루살렘을 회복하실 것이기에 죄와 심판을 기억하며 슬퍼하던 금식의 날들은 회복과 기쁨의 날로 완전히 바뀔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 금식하지 않아도 될 뿐만 아니라 기쁘고 즐거운 명절이 되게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일은 백성이 하나님과 하나 되어 진리와 평화를 추구하며 살아갈 때 시작됩니다. 그렇게 변화된 백성을 보고 주위 사람들은 그들의 하나님을 궁금해할 것입니다. 열 사람이 모여들어 옷자락을 붙잡고 함께 가자, 나도 가자 라고 하게 되는 기적 같은 일이 하나님 안에서 변화된 우리 이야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일 들려주시는 말씀에 사랑으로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이 무엇보다 기뻐하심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복으로 사는 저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게 하소서. 하나님 은혜의 역사로 제 삶 가운데서 애통의 눈물이 변해 기쁨의 찬양이 울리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